안녕하세요. 마스크 포워더입니다. 오늘 화요일이네요. 오랜만에 이틀 연속으로 영상을 올리게 됐고요. 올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보니까 어제 조회수도 안 좋고 여러 가지로 며칠 전에 트럼프 관련 영상은 아니죠. 트럼프 대선이 대통령 당선이 물류에 언제 영향을 미치는데 조회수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유명한 사람이나 이렇게 찾는 빈도수가 많은 단어 같은 게 트럼프도 워낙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그럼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거 알고리즘에 의해서 그거 따라서 이게 조회수가 높은 거더라고요. 그래서 참 다만 클릭만 하고 나갔겠죠. 얘는 이상한 얘기 하나 싶어가지고 어쨌든 조회수는 짧은 시간에 엄청나게 올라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거 외에는 특별히 재미도 없고 오늘 정말 일도 많아서 너무 피곤했는데 하여튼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일단은 제가 유튜브가 조회수가 안 나와도 당분간은 열심히 해보기로 결심했기 때문에 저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좀 재미없더라도 좀 봐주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얘기해볼게, 어제 포워딩 사장들이 왜 쫓아낸 이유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그거랑 연관되는 주제를 한번 얘기해볼까 해서요. 포워딩 회사들은 왜 급여가 짧까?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 합니다. 일단은 포워딩 회사는 다들 아시잖아요. 물류회사나 포워딩 회사는 말 그대로 복합 운송 주선업체라고 해야 되죠. MVOCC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Non-Vessel Operating Common Carrier. 그러니까 배나 항공기, 트럭을 갖고 있진 않더라도 이런 거를 어디 일정한 위치에서 A라는 위치에서 B라는 위치까지 이렇게 운송을 해주는 거죠. 그 물건에 대한 책임을 지고 책임감 있게 해주는 거고, 결론은 나름대로 이런 정의인데 쉽게 말하면 그 운송료에 대해서 마진 보고 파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입으로 먹고 사는 사람, 심지어 그런 얘기 하잖아요. 포워딩 영업사원들 물에 빠뜨리면은 입만 둥둥 뜬다고. 그러니까 말만 살은 입만 살은 그런 사람들이죠. 일종의. 그게 포워딩 회사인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물류회사인데 이제 원가 물류비가 있을 거 아니에요. 트럭 비용이 예를 들어 1,000원이다. 그럼 1,000원에다가 마진을 붙여서 1,100원, 1,200원, 1,400원에 고객한테 팔고, 고객은 화주겠죠. 물건의 주인. 그거를 팔고 약속한 그 일정 포인트 지점에서 A에서 B까지 운송을 해주고 끝마치고 돈을 받는 직업입니다. 포워딩에서는. 그래서 어제 포워딩 쪼잔 사장들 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마진이 그렇게 클 수는 없죠. 제조업보다. 근데 제가 볼 때 요즘 많이 늘긴 늘었어요. 마진이 예전보다.
어찌됐든 제조업보다 크지 않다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포워딩 사장님들이 쪼잔하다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얘기를 했었고, 이게 또 하나는 직원들 급여에 연결이 되겠죠. 왜냐하면 뭐 영업이익률이 엄청 좋아요. 뭐 30%, 40% 막 애플같이 그래요. 그러면 급여가 더 나오겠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예를 들어 뭐 매출 100억 한다고 해서 영업이익이 뭐 2, 30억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포워딩에서는 그렇지 않거든요. 뭐 일반적으로 6%, 5%, 4% 이렇기 때문에 급여가 짤 수가 없다, 뭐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일단은 뭐 포워딩 회사나 물류회사 지원하고 싶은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전에 한번 얘기했었던 것 같아요. 다른 그 에피소드에서 큰 회사 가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큰 회사를 가야지만 어떤 체계가 잘 돼 있고 당연히 급여도 높을 테고 뭐 그렇고, 큰 회사가 안 되면 외국계라도 그래야지 배우는 것도 많고 뭔가 막말로 뭐 그런 데는 이제 화주도 많고 그동안의 인맥이나 어떤 인프라가 많기 때문에 하다못해 뭐 꼭꼭 짝구물이 떨어지겠죠. 뭐 콩고물에 떨어져서 갖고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본인이 잘하면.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큰 회사 아니면 외국계 이렇고, 조그만 포워딩은 가지 마세요. 예. 뭐 조그만 포워딩 중에도 뭐 조그만 포워딩 사장님들 기분 나쁘시겠지만 조그만 포워딩에서도 배울 게 있겠죠. 분명히 뭐 배울 게 사장님한테 배울 게 그렇지만 그래도 가지 마세요. 예. 별로 배울 거 없습니다. <laughs> 너무 적나라하게 말씀드린 것 같고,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포워딩 급여에 대해서 일단 오늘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볼 때 대한민국 포워딩, 뭐 포워딩이라고 하면 좀 그런데 제일 급여가 센 데는 글로비스 아닌가요? 글로비스로 알고 있고, 과차장급이 1억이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연봉이. 하여튼 대기업 계열이 당연히 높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 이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네요. 아, 죄송합니다. 떨어지는 경우가 있네. 아, 이게 조명인데 그걸 좀 잘 모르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참고로 2,000원인가 1,000원인가 되게 싸요. 한 사세요. 새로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돈 투자도 안 하고 좋아요. 예. 카메라도 그렇고 되게 좋습니다. 요즘 알리익스프레스가 대세더라고요. 대세. 이게 좀 그렇네. 떨어져 깜짝 놀랐네. 예. 하여튼 그렇고, 어디까지 했죠? 아, 어디까지 했지? 급여인데, 아, 글로비스 얘기했구나. 그러니까 글로비스가 제일 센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고 있기로. 거기 들어갈 수 있으면 좋죠. 당연히 대기업 계열사니까. 거기는 뭐 당연히 현대차나 현대 관련 계열사 다 하고 KCC. 그리고 두 번째가 CJ인가? CJ? CJ 아닌가요? CJ. CJ 대한통운 뭐 그런데. 근데 누구나 이름만 들어도 안 돼. 이런 데는 급여가 세요. 제가 알기로 초봉이 아무리 못해도 4, 5천 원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4, 5천 하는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그런 대기업 계열사 그런 말고 두 번째 계열들이 이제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조금 오래된데 아니면 조금 이렇게 자생적으로 본인들 영업에 의해서 큰데, 예를 들어 뭐 주송이죠. 주송도 되게 많이 준다고 들었고, 그리고 뭐 유니코, 얼마 전에 인수 뭐 합병했지만 유니코, 뭐 누구나 들어도 큰데 있잖아요. 포워딩 중에 뭐 그런 데도 괜찮고, 그리고 뭐 예일해운항공 그런 데도 뭐 많이 준다고 들었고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그룹은 이제 중소그룹. 여기는 이제 매출이나 어떤 그런 거에 대해서 배기권 바뀌죠. 뭐 그런데 선사 대리점 했던 데도 괜찮고, 평균 이상은 다 주는 것 같아요. 이런 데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평균 이상. 그래서 초봉이 대기업 계열이 아니면 그래도 2,500에서 3,500 사이로 알고 있습니다. 요즘은. 그래도 어쨌든 이런 제조업체들이나 이런 뭐 대기업 빼고 일반 회사를 들어갔을 때 화주사들에 비하면은 급여가 작은 건 맞아요. 왜냐하면 제가 과장 때 제 급여가 뭐 오픈하겠습니다. 창피한 얘기지만 3,000에서 3,500 사이였던 것 같아요. 예, 제가 과장 때 3,000에서 3,500. 작은 데, 큰 데 아니었어요. 작은 데였고, 그리고 차장 돼서도 4,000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참 창피한 얘기죠. 그만큼 제가 능력이 없었던 얘기인데, 그리고 제 위에 부장님이 5,000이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4,500에서 5,000. 물론 뭐 약간 이런 거는 계산이 다른 게 포워딩 영업은 일단 법인카드가 나옵니다. 그걸 제외하고 연봉이에요. 법인카드 차장 때 한 달에 100만 원까지 썼습니다. 예, 100만 원까지 썼고 연봉은 3,500에서 4,000 사이. 그리고 인센이 있었고요. 인센은 근데 제가 10,000불을 하면 한 달에 10,000불, 1,000만 원을 하면은 인센이 얼마 나왔더라? 얼마 나왔더라? 60인가 80? 60인가 80 나왔던 것 같아요. 예, 하도 오래돼서. 예. 그거에 법인카드는 사실 뭐 이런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쓰시는 분들도 꽤 있죠. 예, 자기 위해서 쓰는 분들도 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법인카드 100만 원, 인센 뭐 10,000불을 계속한다 치면 한 60, 연봉 3,500 뭐 이랬던 것 같아요. 차장 때. 근데 회사마다 일단 다르긴 한데, 그리고 워낙 이 포워딩은 영업사원마다 회사랑 네고하기에 따라 달라요. 자기 실적이 다 다르니까 영업사원. 막말로 한 2, 3만 불 하면 당연히 법인카드 더 요구할 수 있겠고, 뭐 연봉도 당연히 협상할 때 유리하겠죠. 근데 이제 문제는 사장들이 그걸 믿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이 친구가 영업사원이 들어왔을 때 2만 불, 3만 불 한다는 그 데이터는 사실 굉장히 객관적인, 이쪽 새로 이제 이직해 오는 회사 입장에서는 되게 객관적인 자료를 얻기가 힘들어요. 뭐 자기가 막말로 실적 나온 거 실적표 같은 거 주더라도 뭐 그거 조작한지 어떻게 알아요? 새로 오는 회사에서. 그러다 보니까 뭐 그 뒷조사하는 사장님들도 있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laughs> 별의별 얘기를 다 들었는데, 중요한 건 뒷조사를 하더라도 100% 맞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관하면서 이 업체들이 여기까지 따라오느냐 안 오냐는 사실 이 영업사원 말만 믿고 하는 거죠. 막말로 업체 10개인데 한두 개만 따라오면 어떡할 거예요? 그 정도 위험, 리스크는 감수하고 새로운 회사 사장들이 이제 영입을 하는 거죠, 영업사원을. 물론 워낙 이 영업사원 너무 잘 알고 영업 스타일이나 이 실적 이런 걸 너무 잘 알고 있으면야 믿고 하겠지만, 그래도 만에 하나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오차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리스크를 다 떠안고 새로운 회사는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런 게 있어서 영업사원마다 다 너무 연봉이 각양각색이에요. 그리고 프리랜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프리랜서는 실적이 좋아서 프리랜서를 할 수도 있겠지만 자기가 더 가져가려고, 실적이 너무 낮아서 프리랜서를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회사에서 실적이 너무 안 좋으니까 월급을 못 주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프리랜서 실적은 정말 극과 극이에요. 잘하는 분들은 뭐 한 달에 몇 천도 가져가고, 못하는 사람은 한 달에 100만 원도 못 가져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영업사원 연봉은 너무 달라요. 그리고 또 하나, 요즘은 영업사원이 신입이 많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요즘 경기도 안 좋지만 신규 영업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어떤 회사도 요즘 좀 보면은 트렌드가 신규 영업사원한테 투자할 시간이 없어요. 돈도 아깝고. 그만큼 예전처럼 경기가 계속 안 좋아진다는 거죠. 어쨌든 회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경력직을 원하고, 아무래도 경력직 영업사원이 뭐가 나오더라도 빨리 나오는 건 맞으니까, 경험이 있으니까, 그동안 해왔던 가닥이 있고, 그러니까 신입 영업사원 참 안 뽑는 데 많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영업사원 얘기를 하자면 뭐 이 정도 하겠습니다. 영업사원 얘기는. 그리고 이제 업무사원 얘기를 하자면 저는 업무도 해봤거든요. 원래는 처음에 업무도 시작을 했는데 업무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룰이에요. 무조건 큰 데 가는 게 좋고 이름 있는 데 가는 게 좋습니다. 작은 데는 안 좋아요. 그리고 작은 데선 배울 것도 없어요. 이상한 애들만 있고. 농담입니다. 하여튼 큰 데를 무조건 가시는 게 좋고, 하다못해 외국계, 미국계, 일본계, 뭐 독일계, 프랑스계 많잖아요. 그런 데 가는 것도 좋고. 근데 그런 데는 좀 영어도 보고 학교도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채용 과정은 대기업이든 뭐 중소기업이든 일반 화주사 가는 거랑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급여는 진짜 작은 데는 막 2,000 주는 데도 있어요. 예, 신입. 너무 적긴 한데, 그러니까 이거 받아 싫으면 오지 말라 그거예요. 2,000도 있고 3,000도 있고. 그런데 이제 그리고 뭐 차장, 과장, 차장 되면 뭐 4,000, 뭐 부장 되면 5,000으로 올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포워딩에서 정규직으로 부장급이라도 본봉으로 1억 받긴 정말 힘듭니다. 뭐 이런 제조회사나 이런 다른 화주사들 아닌 이상은 포워딩에서 연봉 1억 거의 못 봤어요, 저는 진짜. 그만큼 포워딩이 어떻게 보면 월급이 짠 거죠. 그러니까 부장 이사급도 5천, 6천, 뭐 7천 이렇지 연봉 1억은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물론 아까 말씀드린 뭐 대기업 계열사나 뭐 주성이나 이런 큰 데는 연봉 1억도 많겠죠. 그 이상도 많겠고. 근데 그 외의 회사들은 일단은 포워딩들이 물론 큰 회사들도 많지만 영세한 데가 더 훨씬 많잖아요. 압도적으로 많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길게 가기보다는 직원을 뽑아놓고 영업을 시키던 업무를 시키던 간에 이직률이 너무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이직을 하게 되면 당연히 연봉이 끊기겠죠. 다른 회사 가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작은 데들은 영업사원 한두 명 있고 그냥 사장이랑 뭐 영업사원 좀 뭐 충성을 다하는 영업사원 한둘이 끌고 가는 경우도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어떤 급여에 대한 어떤 큰 회사들처럼 이런 투명하거나 급여에 대한 어떤 체계적인 그런 게 없는 거죠. 직원을 많이 뽑아놓은 적이 없으니까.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업무사원인 경우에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 이제 워킹맘들도 많아요, 사실. 그런 건 되게 좋은 건데 포워딩이 워킹맘을 되게 고용 창출에 기여하는 건 되게 좋아요. 그리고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 뭐 업무 어떤 여자 입장에서 워킹맘 하면서 업무를 하면서 직장 다니기 좋은 데가 또 포워딩이기도 하거든요. 그 얘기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되게 직업적으로 장점도 많고, 그래서 업무가 어느 정도 되고 그 회사의 어떤 영업사원이나 사장의 영업한 회사들의 업무가 적응이 되면 사람이 당연히 잘하잖아요. 빨리 하고. 그래서 거기가 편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적당히 합의된 임금에 연봉에 계속 다니는 거죠. 왜냐하면 그 직원 입장에서는 여기 너무 오래돼서 편해. 그리고 사장 입장에서는 얘는 조금 그렇게 많이 월급 안 올려줘도 적당히 그냥 이 정도 선에서 오래 다닐 것 같아. 그런 어떤 서로의 상황과 이해관계가 맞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크게 연봉을 줄 수가 없죠. 예. 왜냐면 연봉이 높아지려면 뭔가 퍼포먼스가 있어야 되고 영업직이라던가 뭔가 실적이 나와야 되는데 업무직은 아무래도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업무다 보니까 물론 업무를 계속 잘하는 것도 굉장히 회사에 도움이 되는 것도 하지만 영업만큼 뭔가 새로운 걸 끌고 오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업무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조금 연봉이 높아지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도 있고요. 하여튼 뭐 업무 하면서도 영업하시는 분들이 있긴 하세요. in-house 영업이라고 해서 쉽지는 않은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봉이 높아질 수가 없고, 그리고 근본적인 원인은 그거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화주사보다 돈을 많이 줄 수는 없죠. 물류회사인데 어차피 저희는 이익이 커미션 베이스이기 때문에, 마진이기 때문에 화주사처럼 생산을 못하기 때문에 급여가 높을 수가 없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워낙 이 학벌이 대졸이 엄청 많잖아요, 우리나라 학벌이. 근데 제가 이제 다른 나라에서 이제 좀 큰 회사 물류회사도 근무를 해봤는데 외국에서 좀 근무를 했어요. 뭐 독일이나 오스트리아 이런 나라에서 근무를 해보면 포워딩은 정말 이게 뭐 대학 나왔다 안 나왔다 그걸 무시하는 게 아니라 대학 안 나온 친구들이 더 많았어요. 포워딩업은, 물류업은. 그리고 심지어 관세사도 그 나라는 시험을 관세사 시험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일정 부분 practice라고 그래가지고 실습을 하고 간단한 시험이나 테스트 거쳐서 그게 뭐 이렇게 우리나라 관세사 시험은 고시잖아요. 근데 거기는 고시 수준이 아니라 일정 부분 실습을 한 다음에 자격을 얻으면 시험을 봐요. 그 시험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 일정 기간 practice 실습만 잘하면 그거 붙으면 관세 업무를 할 수가 있어요. 사짜가 아니에요, 거기는. 그러다 보니까 거기 물류에서는 고졸도 많고 특별히 대학 교육을 안 받아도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물류 일이라는 게 뭐 다들 아시겠지만. 그래서 딴 나라도 보면 물류업이 이렇게 급여가 세지가 않아요. 왜냐면 마진 자체가 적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굉장히 노동 집약적이고 기계가 대체하기 좀 쉽진 않아요. 오히려 AI가 대체하기. 왜냐면 너무 이 변수가 많기 때문에 그게 체계화된 것도 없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좀 인건비나 굉장히 노동 집약적인 산업이긴 하지만 급여가 세지 않은 아이러니한 어떻게 보면 직업이죠. 뭐 하여튼 그렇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뭐 세상이 바뀌고 그러면은 물류는 계속 일어나지만 좀 저는 앞으로 이 포워딩 회사들의 전망을 긍정적으로 봐요. 왜냐하면은 저희가 코로나도 겪었고 뭐 이번에 이제 코로나 끝나고 또 이제 요즘에 전쟁에 뭐다 말이 많지만 포워딩들이 코로나를 통해서 마진이 사실 많이 올라갔어요. 저도 실제로 요즘 마켓에서 보면은 정말 저는 나름대로 운임을 낮게 까는데 예전만큼은 그래도 어떤 화주랑 메이드 되는 게 높더라고요. 그만큼 다른 회사들이 마진을 그렇게 낮게 가져가지 않는 회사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보면. 요즘은 좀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마진이 올라갔다는 얘기는 결국은 직원들한테 급여를 줄 수 있는 찬스가 높아졌다는 얘기거든요. 회사들이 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요즘은 그렇잖아요. 젊은 사람들이 급여 일도 많고 뭔가 자기한테 메리트가 없는데 급여도 낮으면 절대 안 가요. 그럼 그런 조그만 포워딩 회사들은 결국은 좋은 직원을 데려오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그냥 평범한 직원을 데려오고 하더라도 평소보다 돈을 더 써야 된다는 거죠. 급여를 더 줘야 된다는 거죠. 그거는 굉장히 업무 직원들한테는 고무적이고 좋은 일이죠. 또 그렇게 되다 보면 직원들 월급 더 줘야 되니까 마진을 올리고, 마진을 올리다 보면은 전반적으로 시장에서 그래도 예전처럼 이렇게 바닥 가는 운임은 안 나온다는 거죠. 선순환이 되는 거죠. 물론 운임을 올린다는 거는 화주사들한테 부담이긴 하겠죠. 하지만 서비스의 질이나 직원들이 업무를 더 잘해서 화주사한테 도움이 될 만한 더 좋은 직원을 뽑기 위해서 운임 인상이 된다는 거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긍정적인 변화고 좋은 일입니다. 또 앞으로 그렇게 될 것 같고요, 이 바닥이. 하여튼 오늘은 조금 좀 많이 샜고 조명기도 떨어져서 그랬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포워딩 이 직원들 급여가 아직도 그렇게 높진 않지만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거, 그게 굉장히 긍정적인 거고, 또 영업사원들은 또 영업을 하다가 영업이 잘 되고 실적이 잘 나오면 어느 회사든 요즘 프리랜서를 많이 뽑아요. 그만큼 이게 동기부여가 많이 된다는 시스템이라는 걸 이 업계에서 많이 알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영업사원들은 실적이 잘 나오면 프리랜서가 돼서 실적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영업사원들 급여는 짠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실적이 좀 나오고 하면은 돈을 벌 수 있는 여지가 많다. 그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